꼼방울은 솔방울의 충청도 말입니다. 한국전쟁 이후 겨울은 유난히 추웠고 가난한 학교에서는 난로에 쓸 연료가 부족했고 아이들을 동원해 꼼방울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꼼방울은 바로 솔방울을 가리키는 말로 지금은 거의 쓰지 않지만 솔방울의 충청말입니다. 또 충청도 말은 비유어가 크게 발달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충청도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다른 사물에 빗대어 표출하기 때문이에요. 거덜이라는 말이 있어요. 거덜은 상대를 얕보고 깔아뭉개는 비유어입니다. 충청도에서 거덜은 비유어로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이처럼 사투리는 그 지방의 특징이나 그 지역 사람들의 성향을 나타내 주기도 해요. 우리말을 일컬을 때 우리는 여러 가지 말을 만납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방언을 두 가지로 정의하고 있어요. 하나는 한 언어에서 사용 지역 또는 사회 계층에 따라 분화된 말의 체계라는 것인데요. 이때 방언은 특정 지역의 독립된 언어 체계인 지역 방언, 그리고 사회 계층에 따른 사회 방언을 일컫는 것입니다. 이 방언에는 표준어도 포함이 되고 비표준어인 사투리도 포함됩니다. 또 하나의 정의는 어느 한 지방에만 쓰는 표준어가 아닌 말을 일컫는 것이에요. 즉 방언을 표준어가 아닌 사투리로 보는 것입니다. 전자의 경우는 학술적인 의미에서 사용하는 것이고, 후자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인식하고 있는 정의입니다. 우리말에는 참 다양한 사투리가 있는데 사투리는 사회문화적인 가치도 크다고 할 수 있어요. 해당 지역의 색깔을 간직하고 있어 지역 주민의 정체성을 도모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답니다. 좋은데이는 경상도 주류회사 상품으로 종결어미 데이는 경상도 사투리인데 외국어 데이를 동음으로 사용하면서 술 마시기 좋은 날로 중의적인 의미를 극대화하여 상품을 홍보했습니다. 대전시민 공용 자전거 이름은 타슈인데 타세요에 대한 충청도 사투리를 따서 지은 거예요. 또 충남 부여 의한 전통시장 입구에는 와바유, 맛바유, 사바유라고 적힌 간판이 있는데 이 또한 충청도 사투리예요.
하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사투리가 사라지기 시작해 이미 많이 사라진 상태예요. 부산이나 경남 지역도 그렇지만 독특한 지역말이 많은 제주도는 그 정도가 심한 편입니다. 이렇게 사라져가는 우리말을 기억하기 위한 노력으로 제주시에서는 사라져가는 제주말을 기록하는 작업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점차 멸실되어가는 제주어를 기록하고 지켜나가기 위한 작업의 일환으로 시작되었어요. 제주의 세시풍속과 관련한 어휘와 민속 등을 망라했고 제주 주민이 말과 표현을 문어체로 변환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살려두었습니다. 점차 사투리를 기록하고자 하는 노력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네요. 제주도만의 사투리 또는 표준어와 비슷한 제주도 사투리를 소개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 곰밥이 얼마나 귀해사, 그 쌀밥이 얼마나 귀해사 거경족에 개난 창무뚱에 밥 얻어먹잼 막 모여 아장. 매역 해다 놓고 들음만옹 캐역 놓고 커민 잘도 맞조앙. 옛날은 장국에 매역국만 낭 국 끓여도 맛좋게 먹어놨주게. 가르해근에 실이 있쭈? 저 알로 고망 바롱바롱언 고망 난 것에 가르 햄막 담아낭 가르 담아나그네.